할렐루야. 하나님께는 영광되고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한 주 못 뵀는데 참 오랜만에 뵌 것 같고 반갑습니다. 종교개혁지 순례를 다녀왔는데 오가는 길이 좀 멀어요. 그래서 가는데 인천공항을 떠나서 9시간 반을 가서 두바이에 섰습니다. 중동에. 그리고는 4시간을 기다렸다가 다시 타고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가는데 6시간 50분을 가서 한국 떠나서 거기 도착했더니 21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laughs> 내려가지고 짐 찾는데 또 2시간씩이나 걸리고, 올 때도 비슷한데 조금 더 빠르긴 하지만 하여간 가는데 하루 오는데 하루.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서 고생하고 있구나. <laughs> 그러면서 어쨌든 사서 고생을 했지만 저와 다른 분 합쳐서 13분이 갔었는데 대신에 그 속에서 큰 은혜도 받고 도전도 받고 우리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후에 안 가보신 분들은 사서 고생 꼭 하시고 <laughs> 은혜도 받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거룩한 삶을 살라 세 번째 시간, 주께서 주신 소산의 맏물로 감사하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두 주간 종교개혁지 탐방을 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 잘 아시는 마틴 루터 그리고 존 칼빈, 존 칼뱅 이 두 분에 관한 부분을 조금 나누면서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게 세 가지 큰 것이 있는데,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있다. 오늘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기업으로 주어서 차지하게 하실 땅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차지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거주할 것이 있어야 합니다. 즉 실제로 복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중에 젊은 분이나 혹은 미래에 불투명한 분들일수록 더욱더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꼭 얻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종교개혁은 독일의 마틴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 비텐베르크의 영주가 사는 성이라는 뜻의 비텐베르크 성교회, 거기에 95개 조의 내용을 써붙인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이렇게 교회사에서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런저런 사람에 의해서 종교개혁하려는 노력이 그전에도 물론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보다 약 100년 전에 체코에서 얀 후스가 종교개혁을 시도했고 성경을 체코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정죄되고 화형을 당했죠. 체코의 얀 후스보다 그 이전에 한 50여 년 전에 이미 영국에서 존 위클리프가 영어로 성경을 또 번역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옥스포드를 졸업했고 로마 교황청의 부패를 비판했습니다. 화체설 반대하고 수도원제를 비판하고 교황의 권위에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라틴어 성경을 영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 존 위클리프가 죽고 나서 44년 후에 교황이 부관 참시하고 나서 뼈를 태우고 강에 재를 쏟았다 그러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하고 달리 마틴 루터는 상당히 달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우리는 고난의 종교가 아니라 부활의 종교입니다. 고난이 있지만 반드시 부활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개신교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천주교인밖에 안 돼요. 고난이 강조가 아닙니다. 부활이 강조가 돼야 돼요. 하나님께서 마틴 루터에게 기업을 주어서 차지하게 하신 땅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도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은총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믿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고 그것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루터와 비텐베르크 그리고 그것의 작센 선제후였던 프리드리히 3세 깊은 연관이 있는데, 베를린에서 한 60km 정도 떨어진 비텐베르크, 현재 도시 공식 명칭이 루터의 도시 비텐베르크입니다. 놀랍죠? 하나도 안 놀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이 이곳에 여러분의 이름 붙이면서 공식 명칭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단한 거지 않습니까? 루터는 당시 이곳에 있는 신학교의 교수로 청빙을 받아서 재직을 했습니다. 당시 작센을 다스리던 선제후 프레드리히 3세가 작은 마을이던 이 비텐베르크를 유력한 도시로 키우려고 계획을 합니다. 요즘 얘기로 하면 신도시를 만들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머물 새로운 성을 짓습니다. 그것이 비텐베르크 성이고 그 성의 일부로 1506년 완공된 것이 비텐베르크 성교회입니다. 이 성교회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바로 이건데 이 500년 전에 지은 겁니다. 이 성이라고 하는 건 영어로 캐슬, 즉 영주들이 머물던 성을 뜻합니다. 성교회라는 거죠. 자, 이 프레드리히 3세가 성과 함께 교회를 짓고 또 대학교도 짓고 수도원도 신축하고 그랬습니다. 참고로 그때는 전부 구교였죠. 천주교. 당시 어쨌든 신도시를 만든 것입니다. 바로 당시 그 신도시에 루터가 초빙받아서 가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 교회는 천주교 성당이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 이후에 개신교의 교회로 바뀌게 됩니다. 참고로 천주교인들이 모이는 곳을 성당이라고 그래요. cathedral이라고 그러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모이는 것은 교회라고 불러요. Church. 요즘에 우리가 교회에서 이 건물은 교회가 아닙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죠. 물론 논리적으로 말은 되는데 본래 사람들이 모이는 이 장소를 교회라고 하는 게 기독교 역사였어요. 그것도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단순히 건물만은 아니지만 건물을 교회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자, 마틴 루터는 당시 면죄부, 상당한 헌금을 하면 벌을 면하고 죄가 사면된다, 이런 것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면죄부의 능력과 효용성에 대한 토론, 이런 제목으로 95개의 내용을 써서 당시 대주교에게 보내고 그 내용을 교회문에 붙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열광적인 요청으로 그 내용이 인쇄되어서 구텐베르크의 인쇄술 때문에 이게 가능했죠. 2주 만에 독일 전역에 퍼지고 4주 만에 유럽 전역에 보급이 되었습니다. 이 일 이후에 루터와 로마 카톨릭 대표들 간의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거 붙이자마자 그 다음날 모여가지고 이 사람을 정죄하고 뭐 하고 한 게 아니에요. 몇 년 동안 토론을 했어요. 그러면서 몇 년간 지속되게 토론도 하고 그러다가 한 3년 반쯤 되었을 때 1521년 당시 신성 로마 제국 황제였던 카를 5세가 독일 보름스에서 제국회의를 소집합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를 소환해서 루터의 견해를 심의를 했습니다. 4월 16일 보름스에 그가 도착을 했는데, 그리고 청문회에 참석했습니다. 청문회 다 아시죠? 예, 청문회를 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때까지 그는 성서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리고 그에게 주어진 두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 첫째는 그대의 이름으로 출판된 이 책들을 그대의 것으로 인정하는가? 논리적인 질문이죠. 두 번째로 그대는 이 책들에서 쓴 내용을 철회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묻는 거예요. 철회한다면 봐주겠다, 뭐 이런 뜻도 되는 거죠. 루터는 첫 질문은 자기가 쓴 것이다 라고 인정을 했고, 두 번째 질문에는 하루의 여유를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민을 합니다. 다음날 그는 자신의 양심을 따라서 철회하지 않겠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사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이에 비텐베르크 성당에 붙였던 그 95개조 반박문을 붙였던 것이고, 익숙한 인물들이 보이죠? 저희 교회 성도들이고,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게 몇 년 후에, 그 다음에 네, 그 다음 사진, 네, 이게 보면은 앞에 뭐 시꺼먼 게 있죠. 네, 저희 보면 신발입니다. 신발. 루터의 신발을 생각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루터가 재판받던 데는 다 불타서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저기에서 서서 재판하고 거기에서 답변했을 거라고 생각되는 장소에다가 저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모여서 이제 함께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자, 보면은 당시에 이러한 일들을 하면서 그 당시 황제 카를 5세 그리고 로마 카톨릭 교회는 루터를 살해하려고 했습니다. 뭐 그런 일은 비일비재했으니까요. 근데 그 음모를 파악한 프레드리히 3세가 4월 24일 병사들을 보내서 루터를 은밀하게 아이제나흐 근처의 발트부르크 성이라는 곳에 피신을 시킵니다. 다음 달 5월 26일 황제 카를 5세가 보름스 칙서를 발표하고 루터를 정죄합니다. 그리고 루터의 모든 책을 불사르도록 명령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그는 이제 죽는 거예요. 근데 당시 행정체제가 중앙집권적인 통치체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프레드리히 3세가 철저하게 이 마틴 루터를 보호하고 그래서 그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자기 이름도 바꾸고 변장도 하고 그러면서 숨어 있으면서 바로 그때 성경 번역도 하게 됩니다. 뭐 어차피 정죄받고 뭐 끝난 거니까 그럼 성경 번역을 독일어로 합니다. 불과 11주 만에 독일어로 영어 성경을 번역을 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한글 성경, 신약 성경 우리가 읽는 데만 한 장씩 읽으면 9달인데 그냥 써보세요. 11주 만에 써지나? 내 나라 말 내 말로 그냥 쓰는 것도 11주 만에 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딴 나라 말을 번역한다는 거는 이건 천재도 이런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이게 그가 묵으면서 했다라고 여겨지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틴 루터에게 어려운 기간을 주시긴 하지만 그러나 이걸 극복하면서 결국은 그에게 기업을 주시고 차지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를 사랑하고 지켜주던 강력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는 가장 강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강한 황제로부터 피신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던 수호천사와 같은 사람이 그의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가 종교개혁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경 번역도 하고 보다 온전한 종교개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은총이 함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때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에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것이 있었고 때가 되니까 주어졌습니다. 우리도 그런 은총을 누리는 사람이 다 되기를 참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는 것을 꼭 얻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게 있습니다. 자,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아멘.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땅을 주실 것인데 그걸 차지하고 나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 거두어야 되죠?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일만 시키고 힘들게 하시는 게 아니라 거두게 하십니다. 물질적인 풍요를 함께 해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틴 루터가 1517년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몇 년 지나서 1521년에 파문을 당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숨어서 그 기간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을 하죠. 그리고 어느 정도 개혁의 불길이 타오르면서 또 몇 년 지나서 1525년 6월에 카타리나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15살인가 16살인가 어린 분이었어요. 이 루터가 40이 살짝 넘었거든요. 20대 중반하고 결혼하게 되는데 여러분 40 넘어서 장가가신 남자분 흔하지 않습니다. <laughs> 없지는 않아도 이건 흔하진 않아요. 근데 거기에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40 넘어서 장가가서 애를 6 낳은 분 없죠? 네. 루터는 그리고 6을 낳았어요. 대단하죠? 네. 많은 열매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1532년 귀족 지지자 중 한 사람이 이분이 애도 많고 보니까 이제 집을 줘서 살게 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사진을 무진장 많이 찍었는데 이 사진만은 안 찍었어요. 우리 교우들이 저거 보면서 너무 멋있다 막 찍는데 전 안 찍었어요. 설마 그랬는데 저게 루터가 살던 집이래요. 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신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틴 루터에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있었고 거두게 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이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오늘 나누려고 하는 세 번째 내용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있어야 감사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것은 우리에게 더욱 친근하고 유명한 존 칼빈, 장 깔뱅도 비슷한데 그는 프랑스 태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주어진 것은 조국 프랑스가 아니었습니다. 그 옆에 있는 나라 스위스의 제네바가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곳에서 그를 초빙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곳에 갔습니다. 루터는 자기 조국에서 했지만 깔뱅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가 거기 가가지고 사역을 하는데 너무 개혁적이에요. 그래서 지도자들이 싫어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를 쫓아냈어요. 얼마나 기분 나쁩니까? 그런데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지고는 또 그분을 다시 초대합니다. 쫓아내고 보니까 이만한 분이 없다 해서 다시 와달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칼빈이 안 간다 그랬습니다. 내가 거기 왜 가냐고. 근데 파렐이 잘 가서 잘 얘기도 하긴 했지만 또 이번에 들으니까 그 시에서도 마음을 달래느라고 사례도 훨씬 많이 드리겠다. 그리고 좋은 집도 드리고 그러면서 모셔왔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마틴 루터처럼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곳, 루터와 달리 조국은 아니지만 자기 옆에 있는 나라 스위스, 그 제네바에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을 그가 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두시는 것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귀한 일을 잘 감당했죠. 그가 설교하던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가보았습니다. 사진 한번 보십시오. 크죠? 네, 저 진짜 커요. 그 교회에서 우리가 상당히 앞으로 온 건데 저 사람이 작아 보이잖아요. 건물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요즘에 지은 게 아니라 500년 전 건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대단한 거죠. 규모가 상당합니다. 들어가 보니까 역시 엄청나요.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엄청나죠? 이게 줄이 보통 작은 교회는 하나, 둘, 셋, 넷, 한 10개 혹은 못하는데 조금 교회가 커지면 15개, 뭐 한 20개 정도면 그래도 꽤 큰 편이고 20개가 넘어가면 말 그대로 대형 교회인데 저 줄이 33줄이에요. 제가 세본 것만. 그게 요즘 얘기가 아니라 500년 <laughs> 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엄청난 교회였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설교하던 강단 굉장히 높게 위치해서 청중이 잘 보이게 됐습니다. 이게 칼빈이 올라가서 하던 강단이었어요. 그 당시엔 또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자, 제네바에서 그를 초대할 때 사례도 많이 높이고 또 좋은 집도 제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교우들하고 같이 찍었습니다. 저기 뭐 보이죠? 근데 이게 와, 그런데 이게 1층의 일부분에서 우리가 찍은 거예요. 쭉 떠넓고 위층까지 있어요. 엄청나죠?
역시 상당하게 좋은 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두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도 존 칼빈도 모두 차지하고 거두며 살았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희생했지만 결국 주님께서 그들의 말년에 많은 것을 거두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차지하고 하나님께서 거두시게 하는 것을 거두는 복을 모두 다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세 번째 사항은 바로 그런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경배하고 주신 모든 복으로 레위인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말씀입니다. 3절에 보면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시대는 항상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1대 목사님이 있었고 제가 2대인데 저도 영원히 있는 게 아닙니다. 3대가 오게 되고 4대가 오고 그러겠죠. 네. 근데 그러니까 누구에게, 바로 그때의 제사장에게, 그분에게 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4절에 보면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하나님께 고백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5, 6, 7, 8, 9절 쭉 나오죠. 5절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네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약했지만 하나님께서 크게 만들어 주셨고 6절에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나라가 많이 커졌었지만 일제시대를 겪을 때도 참 어렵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아멘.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사정을 봐주신 것이죠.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쨌든 그 어려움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셨고 우리 민족도 어려움에서 구원해 주셨지 않습니까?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아멘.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땅, 가나안을 Promised Land라고 그러죠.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것을 차지하게 하시고 거기서 거둘 것을 거두게 하시고, 바로 이것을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보면은 쉽지만은 않죠. 어려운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모든 길에서 대체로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기적적으로 날씨가 좋았어요. 곳곳마다. 그런데 예외가 있었습니다. 인생에도 예외는 있게 마련입니다. 여러분도 잘 나가다가도 어두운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독일 남쪽 드레스덴이라는 곳에 방문했었는데 옛 동독 쪽인데 갑자기 시커매지더니 비가 오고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막 어두워집니다. 근데 그러더니 뭐가 보였습니다. 뭘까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보이십니까? 그렇죠. 무지개가 보이는 거예요. 이야, 여러분, 무지개는 비가 와야 뜹니다. 그렇죠? 부활하려면 죽어야 부활을 하는 거죠. 이걸 제가 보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징조 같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비가 우리로 당황하게 만들었지만 결국 무지개를 보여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손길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혹시 어려움 가운데 계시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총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무지개 언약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맥추절에는 바로 그런 의미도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내가 차지한 게 있고 또 내가 거둔 게 있다면 감사하시되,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걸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꼭 무언가를 차지하고 거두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하고 경배드리라고 말씀하죠. 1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맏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아멘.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보다 맏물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처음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이 처음 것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와 네 집에 주신 복으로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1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집에 주시는 복, 여러분에게, 여러분 가정에게 주시는 복, 이걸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라고 얘기합니다. 뭔가 있어야 즐거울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의 첫 번째가 항상 기뻐하랍니다. 기뻐하려면 뭐가 있어야죠.
근데 쉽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고, 또 범사에 감사하라. 왜냐하면 무지개가 뜨려면 비가 와야 되는 것처럼 부활을 경험하려면 죽음도 겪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그때 레위인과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위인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자기 기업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과 나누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거하는 객, 너희 나라 사람은 아니지만 그들과 함께 나누면서 함께 즐거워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꼭 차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신 것을 통해서 꼭 무언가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받은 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고 예배드리고 또 함께 나누면서 행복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이야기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스트리아라고 하는 나라, 매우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스도 그런데 지난 주일날 저희가 오스트리아에서 방문하게 됐는데 성도들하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야외 예배를 드렸어요. 볼프강 호수라는 곳에서 배를 타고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교우들, 그리고 함께 간 다른 목사님들, 사모님들, 그리고 여러 교회 다른 성도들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설교를 하게 됐는데 깊이 생각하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 후에 성도들하고 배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멋있죠? 네. 와. 그런데 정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특이한 것은 제 평생에 내가 오스트리아라고 하는 나라에 가서 아름다운 호수에서 배를 타면서 찬송도 부르고 예배도 드리고 설교도 할 거다 이런 건 한 번도 꿈도 꿔본 적도 없어요. 생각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고 경배하며 다른 분들과 함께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감사절은 사실상 추수의 시작을 감사하는 겁니다. 추수의 시작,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중에 추수감사절은 모든 것을 거둔 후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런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함께 차지하고 함께 거두고 함께 경배하면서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저희들에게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이 나눈 말씀 가운데 필요한 것들은 남게 해주시고 불필요한 것들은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며 주님께서 주신 것을 얻고 그것을 통해서 거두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소산의 맏물로 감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많은 것을 거뒀다면 특별히 감사하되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한다면 주님 앞에 기도하며 반드시 성취할 것을 받게 해주시고 거두게 해주시고 기쁨으로 드리는 날이 다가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